천에 천짜리 사각형을 그렸고, 어, Dynamic UCS 이 아이콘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없으신 분들은 선 세 개 아이콘 누르셔서 Dynamic 유씨에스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체크하시면은 아까 그 아이콘이 나옵니다. 그래서 Dynamic 유씨에스가 켜져 있는 상태, 켜져 있는 상태에서 서클을 그리려고 서클 명령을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면에 갖다 대면 면이 하이라이트가 돼요. 면이 하이라이트가 되고, 이때 하이라이트 된 면에서 클릭한 다음에 원을 그리시면 그려져요. 자, 이게, 이게 이제 그 Dynamic UCS 이게 켜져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상당히 그리기 편하죠. 근데 매번 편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모서리 같은 데서 사각형을 그린다라고 생각해 보면, 여기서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그려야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rectangle 했을 때 이렇게 한 다음에 스냅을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냥 하다 보면 내가 실수로 다른 면에 클릭이 되어 있는데 그냥 그리게 되기도 해요. 그 여기다 그려야지 라고 할 때 요 면에서 그리면 쉬운데, 스냅을 잡다 보면은 실수로 다른 면으로 얘가 내려가기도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실수로 여기서 이렇게 그리는 경우도 생겨요. 그럼 다른 면에 그리게 돼요. 그래서 어, 좀 쓰기는 불편한데 UCS 쓰는 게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은 Dynamic UCS 쓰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잘 쓰셔야 되고, 형상이 단순한 데서는 편한데 형상이 조금만 복잡해지면 어려워져요. 진짜 형상이 조금만 복잡해지면 쓰기 어려워져요. 여기서 밑면에다가 그려야지 라고 하면 이렇게 잡다 보면 이게 마냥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형상이 복잡해지면 Dynamic 유씨에스로 쓰기 어렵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Dynamic 유씨에스가 꺼져 있을 때, Dynamic 유씨에스가 꺼져 있으면 체크하시면 꺼지죠. 이때는 안 잡혀요. 이렇게 안 잡힙니다. 그러면 정해져 있는 작업 기준면에만 작성이 돼요. 그게 엑스와이죠. 엑스와이. 그래서 이제 이때는 유씨에스를 내가 원하는 면에 바꿔주셔야 돼요. UCS 해서 이쪽 면에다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X, Y 이렇게 잡혀 있으면 돼요. 이때도 잘 보시면은 X가 오른쪽, Y가 위쪽으로 생기면 Z는 플러스 방향이 이쪽이 돼요. 그 나중에 돌출 그러면 이쪽으로 돌출이 될 거란 얘기예요. 반대로 잡으셔도 돼요. X를 이쪽으로 잡고 Y를 이쪽으로 잡으셔도 돼요. 대신에 이렇게 잡으면 Z축은 뒤쪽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돌출 그러면 이쪽으로 돼버려요.
그래서 X 원점을 찍어주고 X 방향, Y 방향을 주고 서클을 그리면 여기에 그려져요. 이 면에 그려진다가 아니고 그 면이 있는, 면이 있는 UCS, 면이 있는 면에, 그 내가 지정한 엑스와이가 있는 면에 얘가 그려져요. 이쯤에 그려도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돌려보면 이쪽 면에 있는 거죠. 요 면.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 dynamic UCS 하나 가지고는 해결이 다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X를 오른쪽, Y를 위쪽으로 잡아서 Z축이 바깥쪽을 향하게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Z축이 이쪽 면을 향하게 만들어졌는데 이 경우에 extrude를 하시고 값을 넣으면, 값을 뭐 예를 들어서 오백 이렇게 넣으면 이쪽으로 형성이 돼요. 근데 유씨에스를 X를 이쪽으로 잡고 Y를 이쪽으로 잡으면 Z축이 면 안쪽을 향하죠. Z축이 면 안쪽을 향해요. 이때는 여기 스냅 조심하시고, 스냅은 조심하시고 이렇게 그렸다라고 하고 extrude 한 다음에 여기에서 오백이라고 입력을 하면 물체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게 Z축 방향, Z가 플러스인 방향으로 돌출이 돼요. 그래서 이 유씨에스를 잡더라도 돌출을 시키고 싶은 물체가 있는 방향이 Z축이 되게 잡을 줄 아시면 당연히 유리하죠. 물론 이거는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가 아니라, 어, 솔직히 값을, 돌출 값을 마이너스 오백을 주면 되죠. 되는데 귀찮잖아요. 유씨에스가 쓰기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안 어려워요. 그냥 원점, X방향, Y방향 얘만 잘 지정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어, 이건 아직 안 한 기능인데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요 모서리 선을 클릭하면 선만 선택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모서리 선을 선택해주면 선만 선택이 돼요. 그 다음에 축, 빨간색 축을 잡아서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으면 기울어진 면이 잡히죠. 되셨으면 기울어진 면에다 유씨에스를 잡아볼게요. UCS.
요쪽 면에 잡으면 되니까 요 면 중간에 잡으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영 점을 여기다 주고 에프 팔 번을 켜서 이쪽을 X 방향, 이쪽을 Y 방향 이렇게 잡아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왕이면 스냅이 있는 곳에 잡는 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런데 모서리에 잡는 것 뿐이에요. 영 점 X 방향, Y는 여기 모서리에 있는 엔드 포인트 방향으로 가야겠죠. 그래야 얘가 이렇게 누워서 잡히죠. 여기를 찍어주면 기울어져 있는 상태로 유씨에스가 잡힐 거고, 이때 원을 그리면 기울어져 있는 면, 스냅 조심하셔야 돼요. 스냅. 지금 클릭하면 여기 찍히는 거죠. 여기는 어디냐면 저 뒤쪽이 뒤쪽, 이물체의 뒤쪽, 요 뒤에 있는 코너예요. 그 스냅을 조심하셔서 여기에다가 원을 그려주시면 이 기울어져 있는 면에 얘가 그려지죠. 지금 상태에서 돌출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 유씨에스도 잡아 놓은 다음에, 어, 엑스와이 좌표를 눌러서 가운데 있는 네모, 가운데 있는 네모를 눌러서 여기를 눌러서 원하는 면에 갖다 놓으면, 이렇게 갖다 놓으면 유씨에스가 자동으로 그 면에 설치가 돼요. 설치가 되는데 정확하게 쓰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보면 이렇게 클릭하면 위쪽 면으로 바로 잡히죠. 클릭하고 옮겨 놓으시면 측면에 유씨에스가 바로 잡히죠. 근데 저렇게 쓰면, 어, 편하긴 한데 정확하게 쓸 때 애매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UCS 명령어를 알고 계신 다음에 저 기능도 알고 계신 게 좋죠. 응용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 유씨에스를 진짜 정말 쉽게 바꾸는 방법은 이렇게 돼요. 엑스와이, 이 유씨에스를 누르면 가운데가 네모가 나오고 X, Y, Z, 어, X, Y, Z 축이 나오는데 가운데 있는 점을 끌어당겨서 여기다 놓으면 자동으로 그 면에 맞는 유씨에스가 생겨요. 생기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X, X축이 이쪽을 향하고 있고 Y축이 이쪽을 향하고 있거든요. 이때 rectangle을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 근데 엑스와이축이 만약에 이쪽이 X, 이쪽이 Y로 잡혀 있다면 그쪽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 축을 누르고 X축을 끌어당겨서 눌러서 여기 midpoint 방향, Y축은 Y는 여기 뭐 요런데 이렇게 옮기면 엑스와이가 붙어있는 면에서 이 축의 방향이 바뀌어요. 이렇게. 그럼 이 축의 방향이 바뀌면 뭐가 달라지냐면 rectangle을 그려도 이렇게 그려져요.
X, Y 이 면을 기준으로 형상이 그려진다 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저거를 배워서 씁시다 이렇게 말씀은 안 드립니다. 그려서 그냥 회전하세요. 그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유씨에스를 원래 상태로 돌리고 싶다 그러면 UCS 엔터 W 엔터 하시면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어, 가정을 해볼게요. 얘가 만약에 오 층 정도 되는 건축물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삼 층? 삼 층 정도 되는, 일 층, 이 층, 삼 층 정도 되는 건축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층 부분에서 이쪽으로 연결되는 통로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돌출시켜서 얘하고 연결시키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려야 되죠. 이쪽에. 이쪽에 그려야 되는데 아무리 돌려도 이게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본 다음에 그리긴 애매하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형상을 숨기고 나타내고, 레빗에서도 많이 썼었죠. 이 기능을 쓰셔야 쓰리디가 편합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그 기능이 여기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 형상을 숨긴 다음에 이쪽의 형상을 보면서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돌출시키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형상을 숨긴다. 얘를 숨기겠다 그러면 얘를 선택하시고 아이콘으로는 우측 하단에 보면은 네모 세모 동그라미 아이콘 있어요. 얘를 눌러서 보시면 hide 그리고 isolate 두 개가 있는데 hide는 숨기는 거, isolate는 걔를 선택한 거 빼고 나머지를 숨기는 거. hide는 선택한 걸 숨기는 거고 isolate는 선택한 걸 남기고 나머지를 숨기는 기능입니다. 해볼게요. 여기 눌러서 쓰셔도 되는데 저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씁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똑같이 있죠. Isolate, Hide, Isolate, 그 다음에 종료. 그래서 hide를 시킨다 그러면 물체 누르고 우클릭, hide 하면 얘만 숨겨지죠. 그러면 유씨에스를 지정을 하고 유씨에스를 지정을 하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제 rectangle을 그리고 extrude까지 하셔도 되고 아니면 네모로 둔 다음에 다시 오른쪽 버튼 End Object Isolation 또는 밑에 있는 아이콘 눌러서 End Object Isolation 하셔도 동일합니다. 당연히 그냥 우클릭 쓰는 게 편해요. 이렇게 하면 다시 나타나죠. 그러면 extrude 물체 선택하고 이 면이랑 맞닿는 위치까지 스냅으로, 스냅으로 높이 지정할 수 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 지정하셔도 동일하고 여기 지정하셔도 동일하죠. 이렇게 되죠. 해놓은 다음에 isolation도 해보세요. Isolation은 내가 선택한 것만 남기고 숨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네모와 가운데 있는 다리 우클릭 isolate object 하게 되면 선택한 것만 남고 숨겨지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또 편집하는 거죠. UCS 바꿔주고 뭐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그려서 extrude 하셔가지고 요만큼 해놓고 빼기, 여기서 이거, 그 다음에 우클릭 End Object Isolation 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저 hide하고 isolate 두 개를 쓰리디 할 때, 투디 할 때 잘 쓰셔야 돼요. 투디 할 때는 그냥 layer 정도로 쓰셔도 상관없는데 쓰리디 할 땐 layer로 제어하면 상당히 귀찮습니다. 형상 단위로. 어, 일단은 이제 유씨에스를 다 쓰셨으면 유씨에스에서 W에서 원래 상태로 돌려놓을 줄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UCS 여기 있는 아이콘이 가끔 사라질 때가 있어요. 화면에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 그 명령어는 UCS 아이콘 이라는 명령어인데 얘를 쓰면은 얘를 켜고 끄고 할 수 있어요. 아이콘이 화면에 보인다 안 보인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사라지면은 UCS 아이콘 눌러서 off 되어 있다면 on 하시면 돼요. UCS 아이콘, UCS 아이콘 하면은 on 되어 있는데 off 하게 되면 이 아이콘이 안 보이죠. 그러면 다시 on 해주면 돼요. 켜져 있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꺼져 있어도 되는데 내가 확인하기가 어렵다 그럼 켜져 있는 게 유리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자 일 미터 일 미터 상자를 기준으로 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적 유씨에스가 꺼져 있을 때, 꺼져 있을 때 유씨에스를 직접 잡는 게 유리해요. 그러니까 동적인, 동적 유씨에스가 켜져 있을 때 유씨에스를 잡으면 이렇게 돼요. 유씨에스를 이쪽 면에다가 분명 잡았는데 동적 유씨에스가 켜져 있으면 서클하고 이렇게 가면 자동으로 또 윗면이 잡힌다고요. 그 UCS 잡은 면이 되면 참 좋은데 동적 유씨에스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UCS 잡은 면에서 안 그려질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유씨에스를 지정할 때는 이 dynamic 유씨에스를 끄시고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어, 유씨에스를 써서 제가 이쪽 측면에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어요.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고 유씨에스를 하면 엑스와이를 바꿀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동그라미가 있는 면이 이쪽이 X, 이쪽이 Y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얘를 midpoint를 기준으로 mirror를 시키면, 가운데 축을 기준으로 mirror를 시키면 얘는 옆으로 가겠죠. 보세요. UCS 앞쪽 면에다가 유씨에스를 잡아주고 옆에 있는 얘를, 옆에 있는 저 형상 얘를 mirror를 해볼게요. 지금 이쪽이 X입니다. 이쪽이 X, 이쪽이 Y. 그럼 mirror를 하는데 이 동그라미를 midpoint 기준으로 이렇게 mirror 하겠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이게 유씨에스가 X가 여기, 여기가 Y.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선을 가운데 축을 기준으로 mirror 했으니까 당연히 반대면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유씨에스를 바꾸면 엑스와이면이 바뀌는데 엑스와이면이 바뀌면 걔네들의 회전도 달라져요. Rotate 해볼게요. Rotate를 여기에 있는 축, 요 대각선 쓰리디 형상에 있는 대각선 축에다 줬고, 여기에 midpoint를 기준으로 여기에 있는 원과 여기에 있는 원을 회전시킨다면 위쪽과 아래쪽으로 회전시킬 수 있겠죠. 그냥 투디, 쓰리디 rotate가 아니고 투디 rotate예요. Rotate, 물체 선택, 물체 선택하고 요 midpoint를 기준으로 회전하면 당연히 위아래로 이렇게 회전이 되죠. 그럼 구십 도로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옮겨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유씨에스를 바꾸면 사실은 쓰리디 rotate를 쓰지 않아도 어, rotate 쓰리디 방향으로 rotate를 할 수 있어요. Mirror도 쓰리디 mirror라는 기능이 있나? 있을걸요? 저는 잘 안 쓰긴 하는데 그거 안 쓰셔도 사실은 가능해요. 그래서 유씨에스를 정확히 이해하시면은 상당히 작업이 편합니다. 그러니까 방금 했던 기능을 이용하면은 요쪽 면, 이렇게 생겨 있는 이 면을 기준으로 이 물체를 회전할 수 있게 돼요. UCS 원점 X 방향, Y 방향. 그럼 이 축이 기울어 있겠죠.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기울어 있을 건데 이 축을 기준으로 rotate 하게 되면 이렇게 회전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X, Y니까 뭐 여기쯤을 기준으로 회전을 해보면 이 대각선 기울어져 있는 방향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물론 저렇게 회전할 일이 많진 않을 거예요. 많진 않을 건데 어, 엑스와이 평면에서 투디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축만 잘 지정하면 실제로 이제 그 쓰리디 방향에서 mirror도 가능하고 쓰리디 방향에서 회전도 가능해요. 그 쓰리디 rotate, 쓰리디 mirror 이런 기능들을 따로 쓰지 않아도 얘가 사실은 가능하다입니다. 그래서 해보실 수 있는 분은 해보시고, 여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rotate는 쓰리디 rotate 하신 다음에 원점 지정하고 축 지정하고 방향 지정하고 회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어, 쓰리디에서 mirror를 해야 된다 그러면 쓰리디 mirror 하신 다음에 쓰리디 mirror 하신 다음에 똑같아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 축을 기준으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뭐 mirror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mirror 해서 쓰시면 돼요. 쓰리디에서도 mirror가 돼요. 근데 이제 쓰리디 mirror라는 기능을 쓰셔야 되는데 어, 뭐 굳이 그렇게 쓸 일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쓴다 그러면 UCS를 바꿔서 쓰는 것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